안녕하세요. 심윤의 명리 공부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지지 두 번째 시간 자수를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십이 지지 중에 수를 표시하는 지지는 해수와 자수가 있습니다. 해수는 양수이지만 한 순환을 마무리한 절지로 순음의 정적인 수이고, 자수는 음수이지만 씨앗 즉 종자의 새 생명을 품고 다음 세대를 준비하는 태지로 양이 발생하는 정중동의 수입니다. 그리고 천간은 음양의 구분이 비교적 확실하지만 지지의 경우는 음양의 양면성을 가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수의 지지인 해수와 자수, 그리고 화의 지지인 사화와 오화는 오행의 순서로는 자수와 오화가 양에 속하는데, 사주 해석에서는 지장간의 본기를 기준으로 하여서 해수와 사화는 양이 되고 자수와 오화는 음으로 쓰입니다. 이러한 양면성을 이해하시면서 지지 두 번째 시간 자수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수하게 응축된 씨앗의 의미를 가지는 자수는 오행으로는 음수에 해당하고 계절로는 한겨울에 들어선 시기이고 하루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하루를 여는 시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자수는 마무리와 시작의 두 가지 의미를 같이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수의 특성을 관점별로 살펴보면 계절의 순환에서는 음력 십일월의 대설과 동지절기이고 또 씨앗, 종자, 종자가 응축된 시기, 그래서 이것을 통변의 의미로 살펴보면 저장, 수집, 또 응축, 응축된 것은 비밀을 담고 있고 또 지혜가 있고 또 휴식의 시기, 이런 통변의 의미를 가지며 음수로서의 자수는 정제되고 맑은 샘물같이 고요함 속에 흐르는 생명수로 청결과 생명수, 또 감수성, 이성적인 면을 읽을 수 있습니다.
자수는 수의 왕지로 음이 극에 달하여 양의 활동이 태동하는 시점으로, 이것은 주역의 괘에서는 일양이 시생하는 복괘가 바로 자수의 괘가 됩니다. 이것은 새 생명의 인자를 가진 것을 의미하고 또 마무리와 시작의 의미인 종시 개념을 가집니다. 상수와 지장간을 보면 자수는 정제된 일수와 혼합과 분화의 육수 중에 정제된 일수에 해당하며, 자수는 상수론 일수로 양수인 임수와 같은 성향을 가지고 또 지장간으로는 계수가 본기여서 목으로 분화하려는 육수인 계수의 성향도 가지고 있어서 음수와 양수의 양면성을 가지는 것입니다. 또 자수는 동물로는 쥐에 해당하여 부지런하고 또는 쥐는 주로 야행성을 띠는 동물입니다. 또 고전에서는 천귀성이라고 하여 생명을 가지는 자비와 부귀의 의미, 또 십이운성으로는 태지로서 새 생명이 태동하는 시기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수는 생명활동, 또 생명의 귀함, 포용과 또 야행의 유흥적 의미도 가지고 있고 새로운 생명이 활동하는 활동이 시작되는 시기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수의 변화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합의 변화인데요. 삼합과 방합의 회합의 변화입니다. 삼합에서는 임수를 가진 신금과 임계수의 자수, 그리고 계수를 가진 진토가 신자진의 시간의 합인 수국의 삼합을 이룹니다. 여기서 수국의 삼합의 중심은 수의 왕지인 자수가 되는데요. 신금과 진토가 자수와 결합을 하게 되면은 금과 토의 성향에서 자수의 수의 성향으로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방합에서도 임수를 가진 해수와 임계의 자수, 그리고 계수를 가진 축토가 북방 수국의 세력을 형성하는 합을 이루게 되는데요. 여기서도 중심 세력은 자수가 됩니다. 그래서 삼합과 방합의 수국을 형성하는 중심에는 수의 왕지인 자수가 있게 됩니다.
또 합의 변화로 육합의 변화를 보면은 자수는 축토와 자축합으로 토로 화할 수 있고, 이것은 같은 북방 세력의 결합, 결합으로 강한 결합력을 가지며, 이것은 축토가 토극수로 자수를 제어 통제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수의 충의 변화는 자수는 오화와 자오충을 하는데, 자수는 응축의 기운이고 오화는 확산의 기운으로 응축과 확산의 기운이 서로 승부의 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균형을 이루게 되면 군화라는 새로운 육기를 완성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자수의 형의 변화는 자수는 묘목과 자묘의 상형의 관계를 가지는데, 자수와 묘목은 수생목의 관계가 아니라 왕지끼리 서로의 형을, 서로에게 형을 가하는 관계로 변질될 때 형이 작용되는 것입니다. 특히 수가 강한 겨울철이라면 수가 묘에 대한 형의 작용이 강해지므로 조희 문제가 발생될 수 있어 이의 해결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것이 자수의 형충해합의 변화입니다. 자수, 즉 쥐띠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운은 선행의 준비가 후행의 결과를 낳는다는 인과의 관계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운을 살피시기 바랍니다. 쥐띠에게는 축토인 소의 운과 인목인 호랑이 운, 또 진토인 용의 운, 오화인 말의 운, 신금인 원숭이 운, 또 천간으로는 을목과 기토가 오는 시기가 좋은 조건을 형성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축토인 소의 운에는 관성의 합이고 또 반환의 시기이므로 명예를 얻을 수 있는 의미를 가집니다. 인목인 호랑이 운에는 자수의 기와 인목의 권이 합하는 시기로, 또 인목은 자수가 활동하는 식상의, 시, 식상의 의미를 가져서 활동의 시작과 권한을 얻음을 의미합니다. 진토의 용의 운에는 자수와 진토는 삼합으로 진토는 관성의 삼합이 되고 또 화개의 의미를 가지므로 한 의무를 다하고 명예를, 명예를 얻게 된다는 의미를 갖게 됩니다.
오화 말의 운은 자와 오는 균형이 맞을 때 육기의 군화를 형성하여 이것은 새로운 전환으로서 완성을 이루는 의미를 가집니다. 또 신금의 원숭이 운에는 신금은 자수인 수의 생지이고 또 금생수로 수를 생하는 에너지이므로 독립의 시작과 준비 시기로 삼으면 좋을 것입니다. 천간으로 을목과 기토가 오는 것은 바로 자수가 천을 기인이 되기 때문에 뜻밖의 도움 또는 좋은 인연을 맞는 행운을 얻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될 운은 묘목의 토끼운으로 이것은 자수와 묘목은 형과 파의 관계를 형성할 수 있기 때문에 건강관리나 자신의 역량을 축적하는 시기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또 오화 말의 운은 육기로 전환과 완성 의미를 가지만 세력의 불균형을 가져오면 충의 관계로 변질될 수 있으므로 이 시기는 건강관리나 사고와 행동의 전환을 가져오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 미토의 양의 운에는 양의 운은 자수와 원진인 부조와의 관계, 관계를 말하므로 주변 관계를 조심하고 또 상대를 인정하고 양보하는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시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또 자수, 해수인 돼, 어, 돼지는 자수에게 같은 수의 세력이 증폭되는 것으로 이 시기에는 자만이 망신을 가져오는 망신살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스스로를 자제하고 겸손과 절제하는 행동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렇게 자수의 운은 그 계획과 실행을 위해서 축토인 소의 운과 인목의 호랑이 운, 또 용의 운, 말의 운, 신금의 원숭이 운과 천간으로 을목과 기토가 올 때를 대비하시고 또 실행하시면 좋은 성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십이지 중 자수를 공부하였습니다. 같은 수이지만 해수는 마무리하는 종의 역할을 하고 자수는 새 생명을 잉태하여 다음 세대를 여는 시의 역할을, 역할로 수는 오행순환에서 시종이 행해지는 오행입니다. 또한 음양을 판단함에 있어서는 절대적 의미를 찾는 것보다는 역할과 상태를 보고 음양을 구분하는 상대적 접근이 사주 해석에는, 해석에서는 꼭 필요합니다. 예를 들면 해수가 모여져 큰 물을 이룬 모습은 양적인 의미가 되지만 또 마무리하는 과정은 음의 모습이 되고, 또 자수에 있어서는 저장하고 응축하는 작용은 음의 작용이지만 생명의 배아가 태를 이룬 모습은 양의 모습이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 축토의 시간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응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